자, 바로 가보도록 하죠. 가자! 자, 과연 상성은 진짜 안 좋아요. 하지만 시거의 이제 실력이라면 과연 애결의 풀로 피하고요. 점프 점폭 지금 살살 각 보고 있습니다. 천천히 분마검 카모플라주 제발 사 아이고. 아, 천천히 콤보하죠. 메카드롭이나 팩토로, 팩토리 다 돌아왔어요. 한방 콤보 장난 아닐 겁니다. 한방 콤보가 무슨 데미지가, 와, 이건 안되겠다. 아, 피가 너무 없어. 많이 힘들어요. 점포 한 대만 제대로 맞아도 이게 끝나기 때문에 사복검 찌르고 차단 가드 쓰고 분마검 홍윤화선. 어? 필센이 없다 이거. 롤링 썬더 꺼지나요? 슬슬 꺼지죠? 바락 콤보 영혼을 담아야 된다 이거. 뒤 없다는 마인드로 끝내는 콤보. 바락 점프해서 태살았죠? 미친! 아, 바닥에 하, 혀 하나 못 걸리면서. 와.